나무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생명체입니다. 불에 타거나 잘리거나 부러지거나 병충해에 걸리지 않으면 수천 년도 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이 발견한 1000년 넘게 생존한 나무들의 수는 최소 50그루 정도 됩니다. 아직 발견하지 못한 나무들까지 합치면 이보다 훨씬 더 많이 있겠죠. 게다가 몇몇 종의 나무는 자신의 뿌리나 줄기로 자신과 동일한 유전자의 클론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자기 복제를 통해 영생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나무 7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1. 제너럴 셔먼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 세쿼이아 나무는 높이 84m로 27층 건물과 키가 비슷합니다. 둘레는 31m나 돼 전 세계에서 가장 부피가 거대한 나무로 등재돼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세쿼이아 국립공원에 있는 이 나무의 나이는 2300살에서 2700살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메두셀라라고 불리는 이 나무는 미국 캘리포니아의 인요 국립공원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올해 나이가 4765살로 나이가 정확히 측정된 나무 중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이집트의 피라미드가 지어질 때 이미 100살이 넘었으니 정말로 대단합니다. 이 나무는 원래의 장소에서 따로 이동된 것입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 측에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이 나무의 위해를 가하는 사람을 있을까봐 일부러 이전 사실을 알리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3. 사부의 아바쿠라 불리는 이 어마어마한 사이프러스 나무는 이란의 아바쿠에서 자라고 있는 이란의 국가지정 기념수입니다. 나이가 대략 4000살에서 4500살 사이로 영국의 스톤헨지가 지어질 당시에 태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나무는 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입니다. 4. 란전이우 주목나무는 영국 웨일즈 란전이우에서 자라고 있는 주목나무인데 영국의 청동기 시절에 태어난 현재 3000살에서 4000살 사이로 추정됩니다. 주목나무는 몸통 줄기 죽어도 가지가 몸통에 뿌리를 내려 계속 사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5. 알러스 나무는 칠레의 안데스 산맥에서 발견된 고목입니다. 나이테 측정을 통해 3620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이가 정확히 확인된 나무 중에서 전세계 두 번째로 오래된 나무입니다. 6. 조문수기는 일본의 야쿠시마 섬의 산속에서 발견된 거대 삼나무로 나이가 분명치 않은 기이한 종류입니다. 학자들은 최소 2000살 정도는 됐다고 추정하지만 일각에선 7000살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7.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 산 나무는 용문사의 은행나무천 연기년물 제30호로 이 나무는 현재 우리나라에 생존하고 있는 은행나무들 중에서 가장 크고 우람하며 오래된 것으로 용문사 대웅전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은행나무는 나이가 약 1100여 년으로 추정되며 높이 60m에 줄기의 가슴 높이 둘레가 12.3m를 넘습니다. 전해오는 말에 의하면 신라의 마지막 왕인 경순왕이 그의 스승인 대경대사를 찾아와서 심은 것이라 하며, 다른 한편으로는 그의 세자 마의태자가 나라를 잃은 서름을 안고 금강산으로 가던 도중에 심은 것이라고도 하고, 신라의 고승의상대사가 짚고 다니던 지팡이를 꽂아 놓은 것이 뿌리가 내려 이처럼 성장한 것이라고도 합니다. 많은 전란으로 사찰은 여러 번 피해를 입었지만 특히 정미의병이 일어났을 때 일본군이 의병의 본거지라 하여 사찰을 불태워 버렸으나 이 은행나무만은 불타지 않고 살아남았던 나무라 하여 천왕목이라고도 불렀고, 조선 세종 때에는 정상품의 벼슬인 당상직첩을 하사받기도 한 명목입니다. 이 나무에는 또한 전설이 있습니다. 옛날 어느 사람이 이 나무를 자르려고 톱을 대었을 때 톱자리에서 피가 쏟아지고 맑던 하늘이 흐려지면서 천둥이 일어났기 때문에 중지하였다 하며, 또한 나라에 큰 변이 있을 때 소리를 내었다고 하는데, 고종이 승하하였을 때에는 커다란 가지가 한 개 부러졌고 8.15 해방과 6.25 사변 때에도 이 나무에서 이상한 소리를 내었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